백 미터 남자 고등부 결승전으로 이어드리겠습니다.
또 첫 테이프를 끊을 것인가. 예선, 준결승, 결승 경기 남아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오늘만 이제 세 번째 경기를 치르는 여덟 명의 선수들인데요. 아, 지금 보이고 있는 선수는 경기체육고등학교 이민준 선수 사 레인에서 준비하고 있고요. 어, 정말 기대되는 선수들이 많이 있는 백 미터 남자 고등부 결승전. 아, 대구체육고등학교 김동진 선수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.
자, 여덟 명 선수 중에서 어, 최고 기록 갖고 있는 선수는 지금 보이고 있는 대구체육고등학교 김동진 선수. 어, 지난해 십 초 육오를 뛰었거든요.
그렇습니다. 자, 이제 백 미터 남자 고등부 참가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일 레인 김화 고등학, 김화공업, 김화공업고등학교 현지섭 선수입니다. 이 레인 서울체육고등학교 송현우 선수가 나왔습니다. 삼 레인입니다. 임시원 선수, 부산 사 대 부설고등학교. 사 레인 경기체육고등학교 이민준 선수입니다. 오 레인 김동진 선수입니다. 대구체육고등학교. 육 레인 김태욱 선수, 경북체육고등학교. 칠 레인 경기체육고등학교 손호영 선수가 나왔습니다.
자,
팔 레인 강윤구 선수, 서울체육고등학교.
자, 지난해까지만 해도 김동진, 그리고 기록이 임시원, 송현우, 이민준, 이렇게 선수 선수의 기록이거든요.
네,
자, 앞서 어, 여자 중학교 일 학년부도 보시다시피 일 년 사이에 어떤 선수가 또 어떻게 성장했는가. 자, 첫 단추를 끼우게 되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과연 누가 가장 먼저 들어올지, 그리고 어떤 기록을 보여줄지 경기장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구별 기록은 나마디 조엘진의 십 초 삼육. 출발했습니다. 남자 고등부 백 미터 결승전. 자, 지금 육 레인, 아, 지금 삼 레인 치고 나옵니다.
자, 비슷합니다. 삼 레인.
삼 레인의 임시원, 임시원 빠릅니다. 임시원. 자, 부산 사 대 부설고등학교 임시원 선수가 치고 나오면서 우승을 차지합니다.
자, 맞바람 초속 영 점 구 미터입니다. 기록에서 약 어, 많은 손해를 보게 됐죠.
네.
자, 올해 시즌의 첫 대회는 어떻게 보면은 좋은 기록은 아닙니다만은 어쨌든 첫 단추를 잘 끼운 임시원 선수입니다. 자, 부산 사대 부설고등학교 김동진 선수를 이겼어요.
그렇습니다.
자, 지난해 한 번도 이기지 못했는데 김동진 선수를 이기고 서울체고등학교의 신인 강영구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합니다.
그렇습니다. 십 초 팔사의 기록으로 부산 사대 부설고등학교 임시원 선수가 가장 빠르게 들어왔고요. 대구체육고등학교 김동진, 이어서 서울체육고등학교 강윤구 선수 순이었습니다. 자,
자, 임시원 선수가 마지막 스퍼트가 좋은 거 보면은요, 연습을 제일 많이 했다는 그 증거가 남아있는 거고요.
네.
자, 강영구 선수는 저는 처음 얼굴을 보거든요.
팔 레인에서 출발했는데요.
그러니까 지난해에 강영구 선수가 랭킹 이십 위 안에 들지 못했는데 이렇게 또 새로운 얼굴이 또 등장을 합니다.